안녕하십니까? 금융권, 메이저항공, 저가항공, CS 강사까지 총 4번의 합격 통보를 받은 저의 취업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쭉 시청 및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다바티비의 진입니다. 오늘은 4번의 합격 통보를 받아 취업을 했었던 저의 노하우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면접 시 말투에서 예쁨을 빼고 씩씩함을 넣어라입니다. 먼저 예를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험번호 1번 입니다. 이번엔 두 번째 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험번호 2번 입니다. 두 가지의 예를 통해 차이점을 느끼셨나요? 모든 사람이 가진 목소리 톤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흔히 말하는 서비스직의 솔톤을 내기 위해서는 본인이 가진 목소리 톤에 약간의 밝음만 추가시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예쁨을 빼라는 것입니다. 예쁜 척을 자꾸 하면서 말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면접관님께 너무 높은 톤으로 전달이 되어서 신뢰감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각자 자신이 가진 목소리 톤에 조금의 밝음만 추가를 시키시고 씩씩함을 많이 넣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솔직하게 답변하라입니다. 수백, 수천 가지의 기출문제의 답변을 준비하는 것이 어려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면접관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 답변을 만들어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 대한항공의 승무원으로 재직 중 금융권으로의 이직을 위해서 면접을 보았습니다. 그때 받았던 질문이 왜 승무원 같은 직업을 관두고 금융권으로 이직을 하려고 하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답했던 것을 들려드릴게요. 저는 여성도 기혼자가 되더라도 계속해서 자신의 일을 가지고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승무원도 쭉 이어나갈 수는 있는 직업이지만 제가 추구하는 삶의 방향에 있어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직을 준비하게 되었고, 경제학이라는 저의 전공에 걸맞게 은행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면접관님들의 반응은 솔직한 답변이네요 였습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의 기쁨을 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다른 사람들과 동일한 시기에 준비를 시작하지 마라입니다. 당연한 소리겠지만 제가 4년제 대학의 3학년 재학 중 합격이 가능했던 것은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더 일찍 준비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학점 준비는 1학년부터, 토익과 승무원 면접 준비는 2학년 때부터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채용 공고가 나고 지원 자격이 되자마자 지원을 할 수 있었고 합격이라는 기쁨을 얻게 된 거죠. 물론 운이 좋았던 것도 있겠지만 그만큼 제가 노력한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력이 될 만한 일을 하라입니다. 저 같은 경우 경제학이라는 전공이 서비스직과는 크게 상관이 없기에 이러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취업 사이트를 1학년 때부터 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호텔에서 동계 산악 실습생을 모집한다는 글을 보게 되었고 지원을 하여 합격을 하게 되었는데요. 당시에 합격을 같이 했던 제 동기들 중에 호텔 전공학이 아닌 경제학과였던 사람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면접 시 이 부분을 어필을 할 수가 있었죠. 승무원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보면 대부분 비슷한 아르바이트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비슷한 일을 하기보다는 조금 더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경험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빨리 취업을 한 만큼 제가 하고 싶었던 모든 일을 할 수가 있었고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초조함을 조금 제거하시고 나의 길만을 바라보면서 차근차근 다시 한번 준비를 시작해보세요. 물론 이것이 얼마나 힘든지 압니다. 주변 친구들은 금방금방 합격하는 것 같은데 나만 안 되고 있는 것 같고 더 이상 뭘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계속 이 길만을 바라봐 왔는데 그만큼 허탈하고 승무원에 올인하지는 마세요. 많은 면접 경험도 아주 중요합니다. 승무원이 아닌 길을 갈지 안 갈지는 합격을 하시고 나서 고민하셔도 됩니다. 그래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직도 가능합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 5번째의 새로운 일을 시작한 상황입니다. 사실 제 유튜브 채널이 어느 정도까지 성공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약간은 후회도 됩니다. 시작하지 않아도 되는 경쟁이라는 길을 다시 한번 들어서게 된 셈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도움이 될 만한 영상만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렇게 계속 이어져 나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많은 분들이 저를 좋은 강사로 기억해 주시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우리 같이 힘내요. 내가 지치지 않는 한 언젠가는 반드시 성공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매우 매우 감사하고 계속해서 제 채널 보실 수 있도록 구독하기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